That I miss you.
여러분 반갑습니다. 학봉 선생입니다. 어, 여러분 오늘은 지난번에 한국사 용어 제가 이렇게 설명을 하니까 뭐 학교 가서 학생들의 반응이 좋더라고요. 그래서 이번 시간에는 한국사 용어 편 이 부를 준비했습니다. 되게 간단한 내용이니까 한번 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자, 앞으로 이런 용어 설명을 좀 많이 해볼까 합니다. 이렇게 간단하게 여러분들이 학교 가면서 좀 들을 수 있도록 어, 제가 이렇게 준비를 어, 해보고자 합니다. 어, 먼저 볼까요? 자, 이, 어, 이 부. 자, 조세라는 게 있습니다. 조세라는 것은 수확량의 십분의 일을 걷는 것을 조세라고 합니다. 그러니까 토지, 오늘로 얘기하면 소득세를 내는 거예요. 근데 그때 당시에는 소득이라는 게 토지에서 이루어지기 때문에 수확량의 십분의 일을 낸다고 보시면 되고, 그 다음에 공납이라는 건 뭐냐면 그 지역의 특산물을 내는 겁니다. 그러니까 왕이 탄수화물 중독자가 아니잖아요. 그죠? 그러니까 그 지역의 특산물을 내는 겁니다. 그 다음에 역이라는 거는 국가에게 노동력을 제공하는 겁니다. 그래서 남자에게만 해당이 되는데요. 그래서 군역이라는 것은 이제 군대 가는 거. 그래서 십오 세부터 육십 세까지 이제 군대를 가는데, 뭐 저, 그러니까 학생들 중에 좀 잘못하는 학생들이 있는데, 열다섯 살 때 들어가서 육십 세에 전역하는 게 아니고, 열다섯 살 때 들어가서 이제 뭐 훈련도 받고 국가 비상시에도 가고, 요 최근에 우크라이나 사태가 있었잖아요. 그때 보니까 십육 세부터 육십 세까지는 그 국경을 못 넘게, 어, 해가지고 그때 보니까 그 딸하고 부인하고 이렇게 헤어지는 장면이 나오고도 했는데, 어, 어찌됐든 빨리 이 사태가 마무리돼야 되겠죠. 그래서 어찌됐든 그런 것처럼 십오 세부터 육십 세까지 평상시에는 그냥 뭐 농사 짓고 개인 일을 하다가 국가가 이제 부르면은 이때 그때 가는 겁니다. 그래서 군사훈련 받고 그 지역 지키고 그리고 돌아오는 거죠. 그리고 요역이라는 건 뭐냐면 국가의 노동력을 제공하는 겁니다. 뭐 성벽, 그 다음에 뭐, 그 다음에 궁궐 보수, 뭐 이런 것들을 이제 제공하러 가는 거죠. 그래서 이러한 것들이 조선, 조선의 이제 조선이, 조선과 동시에 한국사에 나오는 기본적인 세금 제도예요. 그래서 이거를 이제 중국의 조용조를 이제 많이 얘기를 하죠. 그리고 수조권이라는 건 무-, 무엇이냐면, 이 수조권이라는 단어도 다음에 제가 또 설명을 드리겠지만, 수조권이라는 것은 세금을 거둘 수 있는 권한이에요. 그러니까 이 얘기는 뭐냐면 관리들도 녹봉을 받아야 될 거 아니에요. 내가 일을 했으면 월급을 받아야 되는 건 당연한 겁니다. 그죠? 그런데 그 관리들의 녹봉을 국가가 주는 게 맞지만, 기본적인 개념은 그렇지만 실제적으로 어떻게 되냐면은 그 지역에 가서 세금을 걷어오는 거예요. 자기가. 그러면 그 백성은 실제적으로 보면 세금을 국가에다가 낸 게 아니고, 그 눈으로 보면 세금을 국가에 낸 게 아니고 그 관리에게 낸 거예요. 하지만 그거를 뭐라고 하냐면 세금을 냈다고 하는 거예요.
어, 무슨 말씀인지 알겠습니까? 그러니까 한마디로 얘기하면 세금을 냈는데 관리들의 월급으로 내가 냈다 이 말이에요. 어, 그러니까 그걸 수조권이라고 하고, 소유권은 말 그대로 내가 그 지역을 소유하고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수조권과 소유권은 다른 개념이에요. 그러니까 내가 그 지역에 가서 세금을 거둔다 하더라도 그 지역은 제 땅이 아니다 이 말이에요. 음, 그래서 요거를 좀 더 쉽게 제가 좀 설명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보면 수조권이라는 게 있어요. 자, 그러면 제가 여기 뭐 예를 들어 어, 마산이라는 지역이 있다. 그러면 마산에 사는 학봉이 있는데 여기에 과, 여기에 이제 그 예를 들어 그 지역에 관, 이제 관리로 일했던, 지금 요새 이분을 보면서 내가 얼굴 보고 반하고 있는데 조인성님이 왔다. 관리로. 그래서 조인성한테 국가가 수조권을 설정했다. 음, 수조권. 그러면 수조권을 설정했다는 거는 성윤이가 앞으로 세금을 조인성한테 내는 거죠. 그죠? 그러면 조인성은 학봉이한테 가서 소유권을 가지는 게 아니고 수조권을 가지는 거고, 이 지역에 나는 소득의 십분의 일만 자기가 가질 수 있는 걸 뭐라고 한다? 수조권이라고 하는 거예요. 음, 그래서 이 수조권을 물어보는 문제가 상당히 시험에 많이 나온다. 어, 그 얘기를 했습니다. 자, 그래서 이번 시간에는 어, 간단하게 한국사 개념에 대해서 공부를 했습니다. 오늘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음, 감사합니다.
You and me, la la la, oh we are gonna be okay. You and me, ah ah ah, oh we are.